안녕하세요. ANC 성도님들, 이천이십일 년도 주님과 함께 Jump Start 하면서 힘찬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하면서 칠 주 동안 우리 목사님과 묵-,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저와 함께 운동을 하면서 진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영과 육이 강해지는 한 해를 시작할 텐데요. 저와 함께 운동을 할 때 제가 매주 세 가지의 운동을 우리가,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운동을 칠 주 동안 했을 때 스물한 가지의 운동, 이 운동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은 굉장히 많이 건강해지실 거예요. 먼저 준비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어깨 돌리기, 어깨 위로 올려서 뒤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둘, 셋, 넷. 자, 어깨를 올려서 목을 받쳐주시고요. 목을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어깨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다리를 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손을 허리를 받쳐주셔서 허리를 돌려주세요. 하나, 둘, 골반이 돌아가게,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다리를 모아주시고요. 무릎을 살짝 구부린 후에 무릎을 받쳐주시고 무릎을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반대쪽으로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양 무릎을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서서 발 뒤꿈치를 들어주시고요. 돌려주세요. 둘, 셋, 넷. 반대발 뒤꿈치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손을 앞으로 뻗고 주먹을 주시고요. 손목 돌려주세요. 둘, 셋, 넷. 안으로 돌려주시고 둘, 셋, 넷. 손바닥을 딱 붙여주시고요. 손가락 깍지를 끼신 후에 왼쪽, 오른쪽 돌려주십시오. 요즘에 우리가 핸드폰, 컴퓨터 사용 많이 하면서 손목이 많이 뻣뻣해지고 이 팔꿈치, 어깨까지 다 돌아가면서 풀어지게 됩니다. 손바닥을 땅으로 향해서 오른쪽 팔꿈치에서 왼쪽 팔꿈치로 웨이브 해주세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웨이브 해주시고 손바닥을 앞으로 쭉 뻗어서 팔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위로 쭉 올려주세요. 옆으로 풀어주시고. 자, 모든 운동을 하기 전에 이렇게 관절을 움직여서 풀어주시는 게 부상을 어, 예방하고 또 운동 효과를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골프를 치시든 하이킹을 하시든 간단한 관절 운동을 해주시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요즘에 우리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집안에서 우리가 스크린을 보면서 스크린 타임이 많으면서 어깨가 많이 뭉쳐 있을 텐데요. 어깨하고 목을 풀어주는 운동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손을 양쪽으로 이렇게 피세요. 그래서 두 손바닥이 땅을 향하게, 왼손을 하늘을 향하게 뒤집으면서 그쪽 방향으로 얼굴을 보고 쭉 reach하면서 쭉 뻗어주세요. 오른손은 반대로 돌리고 또 뒤집어서 오른손 돌리면서 쭉 돌리고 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시고 이러면서 어깨와 목이 조금 텐션이 풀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항상 앞으로 생활하면서 말려있던 어깨가 뒤로 돌아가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세 가지 운동을 오늘 할 텐데요. 하나는 marching jack, 팔다리 올리기. 둘, 셋, 넷. 두 번째는 스쿼트인데요. 스쿼트를 할 때 우리가 골반에서 먼저 구십 도 인사하듯이 움직이면서 힙을 빼고 그 후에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무릎이 먼저 구부러지면서 앉으면 하체가 굵어지고 무릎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엉덩이를 빼면서 앉아주시고요. 너무 많이 앉을 필요 없어요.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고 힙에 힘이 들어가면 됩니다. 일어나서 힙을 꽉 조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앉는 것보다 올라왔을 때에 힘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은 사십오 도를 향해서 쭉 뻗어주셔야 상체가 같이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앉으면서 쭉 뻗고 일어나서 자세 잡아주시고, 앉으면서 쭉 뻗고 일어나서 자세 잡아주시고. 세 번째 동작은 hand toe plank. 매트가 있으면 좋고요. 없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딱딱하시면은 담요나 이불을 깔아 놓으셔도 되는데요. 손을, 손바닥을 쫙 펴주세요. 그래야 이 손에 있는 신경과 모든 근육부터 자극이 오고요. 어깨 바로 밑에 내려와야지 됩니다. 너무 앞이나 아래나 옆으로 벌어지면 어깨가 상할 수 있어요. 어깨 바로 밑에. 여기서 헤드 포지션은 머리가 떨어지면 안 되고요. 뒤로 쭉 당겨주시고 어깨는 귀에서부터 멀게 허리 쪽으로 내려주세요. 다리를 쭉 펴서 엉덩이를 들거나 떨어뜨리지 말고 어깨와 선을 맞춰주시고요. 팔꿈치를 안으로 말아주시면 전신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게 hand toe plank 자세예요. 이 세 가지 운동을 저와 타이머를 맞춰놓고 운동을 할 텐데요. 한 운동을 삼 세트씩 삼십 초 하고 삼십 초 쉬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 핸드폰에 앱이 좋아서 여기에 이렇게 그 타이머들이 있어요. 인터벌 타이머들을 두고 이걸 두고 운동을 하면 될 텐데요. 자, 삼 분 운동을 하는데요. 스탠딩 잭을 할 때 가슴을 펴고 머리는 똑바로 세워주시고요. 이 코어는 움직이지 않고 팔, 다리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됩니다. 자, 저랑 시작을 해볼게요. 카운트다운 후에 시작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쉬시고 삼십 초 쉬시는 동안에 가만히 있지 말고 이렇게 몸을 좀 흔들어 주세요. 혈액순환이 되게. 가슴 펴고 앞으로 쭉 숨 쉬고 내리고, 숨 쉬고 내리고. 우리가 걷는 운동을 해도 많이 팔, 다리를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팔이 머리 위 아래로 움직여줘야지 겨드랑이에 있는 임파가 운동이 되고, 무릎이 허리 위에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야지 골반, 골반 안에 있는 임파 그리고 대동맥이 자극받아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다시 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천천히 하셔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저보다 빨리 하셔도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쉬시고 발 앞으로 호흡하고 내리고, 또 반대발 앞으로 호흡하고 내리고, 어깨랑 목 풀어주시고 한 세트만 더 하시면 됩니다. 삼십 초 쉬는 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주시고, 가족이 같이 할 때 하이파이브 한 번씩 해주시고 힘내시고 마지막 세트 준비해 주세요. 자, 또 시작해요. 몸은 움직이지 않고 팔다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쉬고요. 자, 첫 삼 세트가 끝났습니다. 이제 타이머를 다시 리셋하고요. 두 번째 운동을 할 텐데요. 이번에는 스쿼트. 여기서 무릎이 움직이지, 무릎이 앞으로 안 나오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손 앞으로 뻗어주고 올라와서 자세 잡아주고, 자세가 목이 나오면 안 돼요. 항상 목은 어깨 위에, 어깨는 뒤로 펴서 가슴을 펴고 힙에 힘이 들어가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삼 분 운동 스쿼트. 시작. 하나, 숨 쉬고 둘, 숨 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쉬시고 다리 풀어주시고 팔 풀어주시고 왼발 앞으로 가슴 펴고 호흡, 오른발 앞으로 가슴 펴고 호흡. 숨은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뱉는데요. 이런 스쿼트 같은 파워 동작을 할 때는 일어서서 힘을 꽉 줄 때 배에 힘을 주고 호흡을 촛불 끄듯이 소리를 좀 많이 내서 내가 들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해봐요. 숨 들어 마시고 일어나서 배에 힘 주고 둘, 배에 힘 주시고 셋, 엉덩이 힘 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쉬고 조금 다리 풀어주시고 팔 풀어주시고 허벅지가 조금 뻐근하실 거예요. 그래서 힙도 좀 힘이 들어오고. 자, 우리가 단순히 그냥 움직이는 운동보다 몸에 힘이 들어가는 운동을 해야지 에이티피가 많이 일어나고 당이 타고 체지방이 탈 수 있습니다. 호흡해 주시고 코로 숨 쉬고 풀고, 코로 숨 쉬고 풀고. 세 번째 세트. 자, 준비. 손 앞으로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하나, up. 됐습니다. 쉬시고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팔, 다리 올리기, 또 우리가 스쿼트, 그 다음에 운동이 이 hand toe plank 자세입니다. 매트를 까시고 우리가 손이 어깨에서 바로 앞에 너무 벌어지거나 위아래로 가지 않고 손바닥을 쫙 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야지 온몸에 자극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힙 자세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너무 내려가지 않게 배에 힘을 주시고, 이 자세가 전신에 힘을 주고요. 또 우리 코어, 이 복근에, 그리고 허리, 우리 몸통에 힘이 들어가게 해주는 자세입니다. 굉장히 좋은 자세죠. 그리고 앞으로 하는 운동에 이 세 가지에 서서, 그리고 우리가 앉아서, 그리고 엎드려서 하는 이 세 가지의 운동이 다양하게 우리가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계속 또 보시고 또 보시고 연습해 주세요. 세 번째 운동 hand toe plank 시작합니다. 삼십 초 버티시면 돼요. 움직이지 마세요. 머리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 골반은 뒤로 들지 말고 딱 가슴 쪽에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시고 쉬고. 우리가 이 허리가 뒤로 꺾이면서 어깨가 앞으로 구부러지고 허리가 뒤로 꺾이면서 허리 통증, 무릎 통증, 목 통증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자세가 어깨가 뒤로 가고 목은 들어가고 힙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자세가 standing plank, 그리고 엎드렸을 때 이 자세를 유지를 해주는 게 hand toe plank예요.
머리, 어깨, 힙 세 가지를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세에 힘을 주면서 몸을 훈련시키는 것이에요. 이 자세로 우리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자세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힘이 들어가야지 됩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삼 초. 네, 됐습니다. 쉬고. 아주 잘하고 계세요. 한 번만 더 하시면 돼요. 우리가 여덟 시간 정도 앉아서 일하는 분들이 하루에 한 사십오 분 정도 이런 액티비티를 해줬을 때 그 밸런스가 맞춰진다는 연구 결과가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하는 운동이 한 십오 분 정도 될 텐데요. 목 잡아주시고 어깨 잡아주시고 힙 잡아주시고, 우리가 이 십오 분 운동 정도를 매일 해주셔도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 초 남았어요. 됐습니다. 쉬시고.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마무리 운동 스트레칭을 할 텐데요. 우리가 엎드려서 손을 쫙 펴서 가슴, 갈비뼈 바로 옆에 팔을 둡니다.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오므려 주시고요. 그대로 몸을 올려서 허리를 쫙 펴주세요. 머리는 천장을 하늘을 보시고, 자, 이후에 엉덩이를 들어서 뒤로 쭉 누우시고 앉으세요. 어깨 쭉 펴주시고 다시 올라와서 내려오고 오 회 반복할 거예요. 둘, 쭉 올리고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셋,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넷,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하나 더, 다섯, 뒤로 올라와서 내리고. 아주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아주 모두 ANC 성도님들 건강해지는 한 해가 되세요. 힘내세요. 건강하세요.